약간 오랜만에 그 떡볶이 시마카제 집 좀 할게. 그냥 라인 타워 침투할게. 어, 위스코신은 머리 돌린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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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위스코신은 제가 여기 있는 거 몰라요. 바로 여기까지 들어온 건 모르지. 뭐 스팟 하시는 거리까지 왔겠거니 생각은 할 수 있겠지만은 이 정도까지 가까이? 이 정도까지 아래쪽으로? 그렇게는 생각 못한단 말이야? 안쪽으로 돌려라, 안쪽으로 돌려라.
The enemy team has taken the lead.
어우, 각 나쁘지 않아. 각 나쁘지 않아. 야, 이거는 완벽했다. 와, 너무 좋아요.
Destroyed an enemy battleship.
투에프티 에스코신 개정타. 아이, 너무 좋고. 자, 다음은 누구야? 슬라바? 슬라바, 슬라바 쪽으로 갈까?
All stations requesting fire on the designated target.
다 가능해, 이거? 백 점 팔. 오케이, 스파 안 됐어. <laughs> 아이, 맛있죠?
We've destroyed an enemy battleship.
전함 그런, 그만 괴롭히라고? 라인 최후방에서 저격하는 전함이었는데 그만 괴롭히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잘했다 해주시면 안 될까요? 자, 다음 타겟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에식스 쪽으로 갈까?
Engine boost activated.
스팟 다 할 거야, 나? 네, 스팟. 됐다, 됐다, 됐다. 이젠 괜찮아.
All stations, concentrate fire on the
어차피 스팟 됐으니까 포 쏴버려. 끝났네, 하하. 아, 좋아요. 정타 두 개.
Enemy aircraft carrier destroyed.
뭐야. 그냥 복귀시켜버렸는데, 쟤. 뭐냐, 이게?